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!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의 댓글 한마디가 저희 컨텐츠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영상을 시작하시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오이뽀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피규어를 리뷰해볼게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유무 피규어입니다. 다리도 잘 구현되어 있네요. 이상으로 피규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이대로 끝내기엔 아쉬우니 굿즈 하나 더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. 이 뒤에 가방 보이시나요? 이번 콜라보 카페에서 출시한 하트형 배지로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. 일본의 이탁백이라고 이렇게 만든 가방 제작하시는 분들도 꽤나 계십니다. 이게 애니플러스에서는 랜덤이 아니라 원하는 최애를 고를 수 있어 다행이지만 평소엔 그렇지 않죠? 평상시엔 랜덤으로 이 정도 모으려면 운도 따라주거니와 교환도 엄청 해야 되죠. 전체적으로 가격은 음... 저희 가족도 가끔씩 봄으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